앞에 두 연사분들께서 어, 메타버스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어, 저는 어, 개발자적인 측면에서 메타버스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 어, 이천십삼 년도에 한국에 귀국을 했고 어, 저는 지난 십여, 십여 년간 국방 쪽에 일을 많이 담아왔습니다. 제가 주로 해왔던 분야는 인공지능이고 특히 실시간 어, 추적 알고리즘들을 많이 개발해왔고, 제가 국방 쪽에 일을 하다 보니까 메타버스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메타버스와 관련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메타버스는 디지털 공간에서 아바타가 생존해서 사회, 경제, 문화적 활동을 하는 삼 차원 가상 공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하지만 제가 개발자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또 달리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사 차원 가상 시공간입니다. 자, 우리가 메타버스를 공간적인 측면이 아니라 시간적인 측면까지 거론하는 이유는 아바타가 나이를 먹지 않고 똑같은 나이로 머무를 수도 있지만은 저희와 함께 똑같이 늙어갈 수 있는 시간적 개념을 제가 부여했습니다. 자, 저희가 특히 메타버스에서 중요하게 바라보는 관점이 아바타인데, 저희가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디지털 트윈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질문하십니다. 과연 메타버스와 디지털 트윈은 어떤 관계가 있는가? 저는 한 번에 대답을 합니다. 디지털 트윈에는 반드시 아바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메타버스에서는 반드시 아바타, 또 다른 자아가 필요하다는 거죠. 또 다른 페르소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페르소나는 저와 함께 시간에 맞춰 늙기도 하고 또는 과거 속에 머물고 함께 하게 됩니다. 자, 메타버스의 유형은 이렇게 앞에 연사분들께서 잘 소개시켜 주셔서 어, 저는 간략하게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가상세계에 어, 많이 초점이 되어 있음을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자, 제가 인공지능 기술을 상당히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어, 인공지능 관련돼서 제가 기술들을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에 가트너에서 보고한 내용이 있습니다. 뭐냐면 어, 인공지능은 투자자들에게 아주 좋은 단어이고 실제 개발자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투자받기도 좋고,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개발자의 수가 증폭을 했습니다. 하지만 가트너가 어, 기업과 함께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 인공지능 기술이 상품화, 사업화된 비율을 따진다면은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인공지능에 대한 기술적 가치에 대한 기대치는 있지만 거기에 대한 사업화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 물고기가 물을 만났습니다. 자, 이 메타버스는 바로 인공지능 기술이 바로 구현될 수 있는 하나의 플레이그라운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드리는 자료들을 보여드리면, 자, 인공지능 기술이 어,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알파고가 이천십육 년도에 어, 대국을 이뤘고 벌써 오 년이 지났습니다. 그 오 년 안에 상당히 많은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했습니다. 특히 딥페이크 기술은 상당히 많이 진일보했고 어, 번역이라든지 통역 기술은 사람보다 앞서되는 수준까지 지금 많이 성장, 급성장을 해왔습니다. 자, 그렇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과연 인공지능 기술 중에서 메타버스와 어떻게 접목하는 것이 가장 빨리 사업화가 될 수 있을까? 자, 그 스탠포드에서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 인공지능 기술이 가장 많이 접목된 분야가 지금 스마트폰과 관련되는 기술입니다. 바로 high-tech telecommunication 부분이고, 가장 밑부, 밑부분이 뭐냐면은 리테일 마케팅입니다. 서플라이 체인과 관련된 내용이죠. 자, 이 서플라이 체인이 바로 메타버스하고 연결되면 엄청나게 큰 힘을 발휘합니다. 지금 인공지능 관련된 회사들이 많이 광고하고 있는 부분들이 바로 리테일 마켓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메타버스하고 결합이 되면 저희는 엄청난 부가가치를 창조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 외에도 지금 투자사들이 투자한 현황들을 보면 이 메타버스와 관련되는 그 흐름과 딱 맞아 떨어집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자율주행이라고 해서 인공지능이 결합되고 여러 가지 어, 진일보한 내용들이 있지만 그 외에도 다양한 측면이 있습니다. 맨 위에 보시면은 드럭. 자, 바로 이 부분이 바로 COVID nineteen에 의해서 제약회사가 갑자기 에이아이 기술과 접목하게 된 거죠. 하지만 그렇지만 관가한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파란색 박스로 표시한 부분들이 투자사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투자를 해왔던 내용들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메타버스하고 연결되면 엄청난 부가가치를 창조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다음은 개발자적인 측면에서 메타버스와 디지털 휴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 제가 가장 관심 있는 부분은 디지털 휴먼입니다. 이 부분은 단지 어, 우리 민간에 국한되지 않고 국방 쪽에도 국한이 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전방의 사격장에서 훈련을 하게 되면은 민간에 계속 문제 제기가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너무 시끄럽고, 그렇기 때문에 국방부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탄약에 대한 비용도 절감할 수 있고 민원도 줄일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이 바로 메타버스하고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상의 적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가상의 적을 바로 디지털 휴먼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적들을 한순간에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저는 디지털 휴먼을 두 가지 부류로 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는 제가 만든 인공지능 아바타가 있습니다. 제가 미지라고 부를 텐데요. 그 다음에 그래픽 기반의 아, 아바타가 있습니다. 로지라든지 미켈라가 바로 어, 그래픽 기반의 현실 모사, 우리는 이제 실사라고 합니다. 실사 디지털 휴먼이 있습니다. 그 외에 캐릭터 기반의 어, 우리 아바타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기반의 디지털 휴먼으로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 부류는 아직 위키피디아에도 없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 부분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animated 아바타가 어, 바로 제가 보여드리는 그림인데, 저는 학생들하고 유니티를 통해서 게임 엔진입니다. 게임 엔진을 통해서 저희가 어, 춤도 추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왼쪽 부분이 바로 댄싱 아바타고 해서 싸이의 노래를 저희가 마음대로 율동도 하게 할 수 있게끔 해서 하루 만에 저희 학생이 만들었습니다. 자, 오른쪽 부분은 뭐냐면 제 학생에게 어, 숙제를 내줬어요. 여러분이 살아가는 일상의 모습을 아바타로 구현하기 위해서 침대도 만들고 잠도 자고 요리도 하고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던져줬더니 거기에 맞는 모션도 만들어내고 스토리텔링을 만들어냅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저희가 아바타를 주고 어떠한 가능성을 주고 기술에 대한 요소를 설명하면 학생은 바로 거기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만들어냅니다. 자, 다음은 제가 어, K-MOOC 사업에 올해 인공지능 분야에 선정이 돼서 지금 그 송출을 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제가 가장 큰 애로사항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한국에 있는 그 뭐 베트남이라든지 다양한 국가에 있는 학생들도 저희 강의를 듣고 싶어 하는데 그 학생들의 국적이 백 개가 넘습, 백 나라가 넘습니다. 근데 그 백 나라의 말을 제가 다 할 수가 없어요. 물론 그 외국인 학생들이 한국어를 통해서 또는 영어를 통해서 저희 강의를 수강할 수 있지만 그 외적인 요소를 제가 고민해 봤더니 바로 제가 립싱크 알고리즘을 통해서 제 영상은 그대로 변하지 않고 다양한 말만, 어, 언어만 넣으면은 바로 동영상에서 다양한 국적의 말이 바로 나옵니다. 이것은 제가 바로 구현한 내용이고, 이 내용이 바로 디지털 우리 휴먼에서 우리 에이아이 아나운서의 확장 버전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여러 방송사들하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엄청난 매출 실적을 올릴 수 있는 엄청난 뛰어난 플랫폼입니다. 다음은 제가 만든 에바, 아바타인데요. 이름을 아름답고 지적인 여성으로 해서 미지라고 불렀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부분이 생성된 부분이고 오른쪽 부분은 얼마든지 제가 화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초 만에 제가 화장을 만들었고 다양한 얼굴의 패턴을 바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 뭐냐면 제가 만든 알고리즘에서 인풋이라는 것이 입력 이미지인데 저의 얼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건 이미지는 예를 들어서 장동건이에요. 저는 장동건과 닮은 어떠한 어, 타입의 가상인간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이미지를 생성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지금 제가 보여드린 부분은 이차원 이미지지만 현재 삼차원 이미지도 생성하는 것이 이미 성공이 돼서 지금 연예인, 그 연예인 쪽에, 그쪽이 우리 엔터 쪽에 있는 걸그룹들하고 그다음에 보이, 보이그룹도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두 개의 엔터 팀들하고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엔터 쪽에 관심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저희 친척형이 엔터 팀에 엔터에 일을 하고 있어서 제가 메타버스 얘기를 했더니 엄청난 부가가치가 있는 것을 확인한 겁니다. 작년에 아이돌 그룹이 몇 개가 무너졌냐면 COVID nineteen에 의해서 백 개의 아이돌 그룹이 없어졌습니다.
그 주된 이유가 현실 세계에서의 공연이 없었기 때문에 이루어진 일들이에요. 하지만 해외에 알려져 있는 우리 케이팝 스타들은 동영상 스트리밍에 의해서 아직까지도 잘 알려져 있고 오히려 한국에서 알려져 우리 공연보다 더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플로리아가 저하고 함께 하게 있는데 얼마 전에 사실 한 멤버가 탈퇴를 했어요. 개인적인 사유로 인해서. 기획사의 고민이 가장 큰 고민이 뭐냐면 멤버들 관리가 어렵습니다. 그럼 그 멤버가 탈퇴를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획사에다 대표한 것이 그 탈퇴한 멤버가 춤을 추는 동작은 그대로 놔두고 얼굴을 디지털 휴먼으로 바꿔서 만드는 것을 제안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메가맥스라고 해서 아마 비티에스 다음으로 제일 그 뜰 그룹인데 구월 달에 어, 이분들이 데뷔를 했고 지금 남미에서는 비티에스를 더 위에 찍었습니다. 자, 이 그룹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지금 데뷔를 했지만 바로 공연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가 생각해낸 부분은 뭐냐면 가-, 다양한 스토리텔링을 하는 겁니다. 다양한 아바타를 만들고 그랬더니 그 이미 남미에서 아까 같은 게임 엔진을 통해서 이, 어, 메가맥스의 노래를 갖고 그 학, 그, 어, 팬들이 춤 동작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바타도 지금 사용하고 싶다라고 해서 연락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엔터 쪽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엔터는 엔터테인먼트입니다. 그 엔터 쪽에다 얘기하는 건 뭐냐면 지금까지는 공연을 통해서만 먹고 살아왔지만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기가 아무래도 바-, 당장에 끝나지는 않을 거거든요. 아무래도 비대면 시대가 앞으로 지속될 것으로 가정한다고 봤을 때 이러한 디지털 휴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얘기했고요. 제가 연예기획사들 대표들하고 처음 만났을 때는 무슨 소리냐, 이해가 안 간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대표적인 질문이 뭐였냐면은 어떻게 그 연예인들의 그 조그만한 그 손동작들, 미세한 손동작들을 이 아바타가 표현할 수 있냐라고 저한테 질문을 해요. 그래갖고 제가 구현한 내용을 보여줬더니 그분들이 그 다음날 생각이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먹거리가 새로 등장했다라는 거예요. 나는 지금까지 공연만 먹고 살았는데 지금 그 기술에 대해서 설명이 없었다. 이제서야 그분들이 메타버스를 이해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왜 메타버스를 잘못 이해하셨나요? 제가 질문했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착각을 하셨던 분도 있습니다. 뭐냐면 메타버스가 그냥 게임인 줄 알았다는 겁니다. 메타버스는 게임의 영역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실사 이미지를 통해서 확장 가능한 사 차원 시공간의 또 다른 세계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콘텐츠가 있고 단순히 에이아이 기술만이 할 수 없는 무궁무진한 서비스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개발자들이 이 서비스 영역과 만난다면은 또 정부나 또 기업에서 이런 거에서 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지원을 한다면은 우리나라가 메타버스 영역에서 전 세계를 압도할 수 있는 큰 위치에 있을 것으로 저는 확신을 합니다. 감사합니다.